왜? 여기 탕수육이 42만동 탕수육이 어. 42만동? 어 그치 어, 탕수육 그정도 하지 우리가 싼거야 탕수육 어. 그거왜 뭐하려고? 이번에 우리는 짬뽕 고려고 했잖아 짬 먹어서 와 일단 비주얼 짬뽕이야 자 오늘도 오기의 짬뽕을 또 먹어보는 날. 짬뽕을 그냥 뭐한달 내내 먹으니까 건강하기 위해서 만든 짬뽕이라서 조미료랑 이런 식용유 이런 게 하나도 안 들어가요. 대박이야 진짜. 품량이 계속 늘고 있어 갖고 대박입니다 이거. 이거 곧 베트남에서 대박 날 거예요. 다 먹었습니다. 미쳤어 미쳤어. 자 오늘도 거의 완성 단계에 다다른 한 달째 짬뽕만 먹고 있어요. 오빠, 비싸. 오, 비싸. 사실 5만 동이야 오빠 잡먹는. 안 쓰기랑. 짜장면. 짜장면. 짬뽕. 짬뽕. 세 개. 세 개. 세 개. 바까이. 세 개라 이제. 바까이. 먹어보자. 어, 주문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실력 한번 보여줘. 실력 한번 보여줘. <laughs> 해봐, 한 번, 해봐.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mà phải cái bộ. Không cái bộ nó nói Bây giờ mình đã ăn thử đi ừ. nha. cái gì? Cái gì? Cái gì? Cái nhiều lắm Mình có. Ừ. Cái này là sai là sai Sai. Không, nó sai tao Anh cho,

이거는 전문점이잖아. 그래서 너네들이 한번 먹어보고, 너네안 먹어봤잖아, 한 번도. 우리가 팔고 있는 거니까, 한 번씩 먹어보고, 좀 느낀 게 있으면 그걸 기억해놓고, 음식 만들 때 추가하면 돼. 자, 시작하자. 오케이. 그다음장 먹었죠? 기왜이 먼저. 먹었죠? 한번 장먹었 직접 만드는 오기는 짬뽕을 한번 먹어봐. 야, 꽃게도 들어갔네. Sura, sura. Come on, hả. Come on, come on. có giá cái on. Come on, come cái mì hải sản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cái mì hải sản một Cái on, come on. 일단은 그냥 먹어봐. 진짜 짬뽕 맛이야. 한국에서 파는 짬뽕 맛. 찍어도 먹어보고, 그냥도 먹어보고. 짜장도 한번 먹어보고. 음. 기본적인 짜장면이랑 우리가 하는 짜장면은 달라. 스타일이 다른 짜장면이야. 맛을 한번 봐봐. 음. 진짜 짜장 전문점이야, 다.

아는 거 아니야? 你干的事情。

아음이는음음수빈는 음. 음. 완전 다이어트 들어간 거야? 어 다이어트 하는 것보다 아까 라면 먹었어요 맨날 목표 남았어요 아까 아... 이건 이제 한국 스타일이야. 한국 어. 와이 어, <laughs> <많이> 한국인데 <laughs> 새우랑 이런 거안 들어가. 야 원래는 새우 들어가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여기 원래 안 여기에 뭐 이거 김이랑. 어. 김이랑 음. 호박, 호박 들어가, 호박.

<목소�«> 맛있어? 근데 어맛 결혼식 아니라면 어맛어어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옛어에있어맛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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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맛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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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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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어맛어 맛있어? 맛맛있어맛있맛있

응. 너네 김치 먹는 게더 맛있으면 김치를 여기다 다 넣어. 응. 그럼 돼. 아, 그냥 개인적으로? 오케이, 응. 오케이. 응. 맛있어? 맛있어. À, original, chồng đi kiểu thanh mát quá chồng đi chồng đi chồng đi chồng này chồng đi chồng đi trộn, đi chồng thì chồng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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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ính đi chồng đi mà 야, 오기가 지대로 먹을 줄 아는데? 이거 하세요. 이거 조개 넣으면 안먹 조개 넣으면 잔치국수가 아니지? 아 그래? 그냥 이거는 간단하게. 응, 음, 이렇게 먹는 거야. 그냥 <목소리> 시금오 양념장 맛있지? <목소리> 이 양념장에다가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 양념 김치야. 야 국수 9인분을 다 먹는구나 너네가. 9인분이야? 9인분이요? 네. <목소리> 어. 내가 밥 9인분 해. 9인분이야. 아. 한국 음식 만들어주는 거 나중에 다 오기가 만들어야 돼. 내가 하는 거보다 오기가 하는 게더 맛있을까? 못좀 봐야 노래 안 해주지 뭐. <laughs> 유희야, 먹방 하는 사람처럼 먹어봐봐. 아우, 잘 먹네. 들어가야지. 걔한번 들어가, 두 번, 세번딱 들어가야지. <laughs> 너 틀렸어. 안 돼. <laughs> 그러면 안 돼. <laughs> 먹방은 동구리가 짱이지.